미용사들 역시 블랑의 방문에 당황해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. 본격적인 목욕을 하기 전 털이 엉키지 않도록 빗질을 꼼꼼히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
저 혼자서 하면 여섯 시간 반? 엉킨 것 풀고 목욕시키고 드라이 하면.
목욕할 때 가만히 있어요?
네.
편안한 표정의 블랑, 관리받는 것이 너무도 익숙합니다. 빗질이 끝나고 나면 본격적인 목욕이 시작되는데요. 큰 몸집과 풍성한 털 때문에 대형견 전용 욕조와 대량의 샴푸가 사용됩니다.
다른 개에 비해서 열 배 넘게 크죠. 열 배 넘게? 네, 애기들보다는.
목욕을 하는 중간중간에도 털이 엉키지 않게 계속 손으로 빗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. 그렇게 목욕을 마치고 물기를 대충 제거하면 목욕 서비스의 하이라이트, 털 말리기가 시작됩니다.
이제 전, 전쟁이에요, 전쟁.
엎드려 블랑아. 옳지, 착해.
두 명의 미용사의 진훈 씨, 그리고 대형 드라이기 두 대가 동원된 대대적인 작업. 블랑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털 한 올 한 올 빗어가며 말리는 것이 중요한데요. 그렇게 말리기 시작한 지 어느덧 한 시간 반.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마르지 않은 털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였는데요. 미용사들의 팔 아플만 합니다. 드디어 두 시간여 만에 블랑의 털 말리기 대장정이 끝났습니다.
다 드라이 된 거죠?
네, 끝난 거예요.
마지막은 블랑이 가장 신경 쓰는 헤어 스타일링. 이것만큼은 블랑의 스타일을 가장 잘 아는 진훈 씨의 몫입니다.
또 한 가지 그 머리 스타일 계속 해주는 거야.
네. 그때 그때마다 이제 틀려요. 여름에는 그냥 한, 한, 한 번에 묶어요. 이제 겨울에는 조금 멋내기 좋으니까.
그렇게 진훈 씨는 또 한참을 블랑이 머리 묶기에 집중했습니다. 목욕 시간 총 대략 네 시간. 때 빼고 광낸 블랑이의 모습 공개합니다. 어때요? 저 좀 예뻐졌나요?